사장님, 오늘 뭐 하세요?
오늘은 설란을 분갈이 해보려고 그래요. 설란은 수선화처럼 구근식물로 겨울을 났다가 봄이 되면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는 그런 꽃이에요. 이렇게 촉을 한두 촉 이렇게 심어놓은 설란은 영양분을 이 한두 촉이 많이 흡수하기 때문에 포기가 엄청 굵고 꽃도 한 포기에서 여러 번 꽃이 나와요. 이러면서 늦게는 가을까지도 꽃을 피워주기도 해요. 반면에 이렇게 화분이 적은 곳에 촉을 많이 심으면 촉이 이렇게 가늘고 풀처럼 가늘어지면서 영양이 딸려서 꽃도 많이 피지는 않아요. 대신 개체수는 이렇게 많아지죠. 이것보다도 이거는 더 많죠? 대신 꽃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것을 영양 보충을 많이 충실하게 해서 벌브가 굵어지고 그 다음에 꽃을 많이 볼 수 있도록 촉을 나누어서 분갈이를 해주는 작업을 오늘 할 거예요. 일단 깔망을 깔아주시고 바닥에 마사토를 살짝 배수가 잘 되도록 깔아줄게요. 이렇게 하고 이거는 작년에 여기에서 반절 정도 있던 설란이 한 해 묵으면서 이렇게 한 화분을 가득 찼어요. 새끼를 쳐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분갈이를 해줘야지만 내년에 또 새끼를 쳐서 예쁜 꽃도 피워주고 풍성하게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서 분갈이를 해주려고 그래요. 일단 뽑아보니까 뿌리도 이렇게 꽉 찼고 촉도 이렇게 꽉 찼어요. 요거를 나눠볼게요. 이렇게 나누어 보면 설란은 이렇게 알뿌리로 된 구근식물이에요. 그리고 추위에도 강해서 베란다에다가 겨울을 나게 하면 이른 봄에 새순이 올라오면서 예쁜 꽃을 피워주죠. 포트 하나에서 꺼냈는데 화분을 한 세네 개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보면 이런 알뿌리들이 새끼를 이렇게 많이 쳤어요. 이렇게 지금은 어리지만 이 아이가 이렇게 굵어지면 꽃을 이렇게 한 포기해서 여러 번 꽃을 피워주거든요. 그렇게 잘 자랄 수 있도록 분갈이를 해볼게요. 여기에 있는 잔뿌리를 일단 뜯어줘야 돼요. 잔뿌리와 묵은 흙들은 이렇게 살살 털어서 주고 새로운 흙과 거름을 보충해 줄 거예요. 살살. 이거는 촉이 얼마 안 되니까 보이시죠? 여기 구근 이렇게 구근이에요. 이거를 조그마한 화분에다가 심을게요. 그리고 설란은 구근식물이기 때문에 배수가 잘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 마사토와 상토 그리고 부여토를 섞어서 심는데 마사토의 비율을 조금 더 주면 좋아요. 다른 식물보다.
과습하면 알뿌리이기 때문에 썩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채워주시고, 이거를 너무 뭉쳐서 심지 말고 살짝 벌려서 새끼 나올 때 편안하게 새끼가 번질 수 있도록 이렇게 살짝 벌려서 심어줄게요. 이렇게 하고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끔 설란을 이렇게 잡아주고 사방으로 이렇게 흙을 채워줄게요. 그래서 가운데서보다는 흙은 이 가쪽부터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다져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살살 누른 다음에 이렇게 톡톡 쳐주면 속의 공기층들이 메꿔지죠. 그래서 내려간 부분 조금 더 흙을 채워주시고, 마지막은 살짝 굵은 마사로다가 얹어줄 거예요. 그러면 거름 흙이 올라오는 것도 막아주고 보기도 깔끔해서 보기 좋지요. 귀엽고 예쁜 자갈을 이렇게 올려줄게요. 이번에는 아까 심고 남은 설란을 큰 화분에 심어서 풍성하게 번식시키고, 그리고 꽃을 아주 많이 가득히 한아름 가득히 피울 수 있도록 심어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굵은 마사를 이렇게 깔아주시고 흙에는 가는 마사와 화원에서 파는 분갈이 흙을 섞어주고요. 여기에는 부엽토가 많이 섞여 있어요. 마사토와 상토도 섞여 있지만 여기에다가 요 마사토를 조금 더 섞어주고 뿌리 내림이 좋은 요 상토를 조금 더 섞어주면 설란이 뿌리 내리기에 훨씬 좋은 흙이 되거든요. 그래서 마사의 비율을 조금 많이 넣어줄 거예요. 설란은 알뿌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배수가 아주 중요해요. 잘못하면 과습이 돼서 썩어 죽을 수가 있어요. 또 기존의 뿌리와 흙은 살짝 털어주시고, 이렇게 균형감 있게 배열을 하고 흙을 이렇게 치워줄 거예요.
이렇게 봄에 꽃이 얼추 다 지고 분갈이를 해주면 여름하고 가을까지 요 잎사귀가 영양을 받아서 뿌리를 많이 실하게 해주고 새끼도 많이 치게 될 거예요. 그리고는 겨울에는 거의 물을 안 주셔도 돼요. 추위에 강해서 아파트 베란다에서 월동이 아주 잘 되는 식물이기 때문에 아파트 베란다 정도의 온도에서 그냥 두시고 가끔 물을 주시면 이른 봄에 이제 새순이 아주 예쁘게 나오죠. 겨울에는 이 초록 잎이 거의 사그러들어서 뿌리만 속에서 잠을 자고 있다가 이른 봄에 이제 새순이 올라와서 꽃을 피우는데 새순 나올 때 정말 예쁘죠. 위에는 굵은 마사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세요.
시든 꽃들은 금방 떼내주는 게 좋나요?
네, 여기에서 이렇게 시들어 있는 꽃잎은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꽃으로 갈 영양이 뿌리로 가게 될 거고, 여기에도 이렇게 시든 꽃잎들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설란은 신기하게도 한번 이 촉에서 꽃대가 여러 대 계속해서 환경만 맞으면 가을까지도 꽃을 계속 피워주는 아주 예쁜 꽃이에요. 해가 잘 드는 곳에다가 두시면 꽃을 더 오래 감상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오늘은 설란을 이렇게 분갈이를 해서 내년에 꽃을 많이 피울 수 있게끔 하였습니다. 이것이 잘 자라고 뿌리가 굵어져서 꽃을 피워주기를 아주 기대해 볼게요. 아니다. <laughs> 오늘은 <laughs> 똑같은 거 계속 반복하려니까는 오늘은 사랑스럽고 예쁜 설란을 심어봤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아니, 그게 왜 나오냐고 갑자기.